용인 일가족 살해 방조한 아내가 징역 8년을 선고받았다. 남편은 무기징역. 뉴스1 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재혼한 어머니와 일가족을 살해한 뒤 뉴질랜드로 달아났다 붙잡힌 용인 일가족 살해 사건의 범인 김성관 씨의 아내가 범행 방조 혐의로 징역을 살게 됐다. 18일 대법원 2부는 살해 범인인 김 씨의 아내 정 씨에게 징역 8년을 선고했다고 밝혔다. 정 씨는 남편과 두 딸과 함께 뉴질랜드로 도피했다가 지난해 1월 강제 송환된 바 있다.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두 사람은 범행 계획과 도피 일정 등을 함께 논의한 것으로 확인됐다. 1심과 2심은 정 씨에게 존속살인방조죄와 살인방조죄를 적용해 징역 8년을 선고했고 대법원은 원심을 받아들였다. 앞서 1, 2심은 정 씨를 공범이라고 볼 순 없지만 남편의 범행을 말리지 않고 동조한 데다 일부는 유도한 측면도 있다라고 판단했다. 뉴스1. 한편 2017년 10월 김 씨는 자신의 어머니와 계부 두 사람 사이에 태어난 이부동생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다. 살해 후 어머니 계좌에서 1억 2천만 원 상당의 금액을 빼돌린 점도 조사됐다. 김 씨는 2심에서 사람이라면 해선 안 되는 행동을 했다라는 판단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후 상고를 포기해 형이 확정된 상태다.